예. 예. 오늘 제주녹색당 선거 앞두고 토론회가 연달아서 있는데요. 두 번째 토론 시간입니다. 저희 그 제목을 현수막 없는 선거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이번에 현수막 없이 선거할 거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녹색당 선거에서 선거의 모든 과정에서부터 우리가 생각하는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선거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들을 가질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현수막이라는 화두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선거를 치러보는 것이 좋은지 같이 좀 지혜를 모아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좀 지혜를 모으려고 생각을 하니까 누군가가 좀 발표를 해주시면 좋겠다. 그래야 이게 좀 그림이라도 그려질 것 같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셔서 좀 이렇게 멀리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오늘 대구에서 내려오셨고요. 예, 희망자전거 제작소라고 해서 아트바이크 그리고 자전거 재활용 뭐 이런 것들 사업도 쭉 진행하셨고 지금 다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설치 미술가이시기도 하고 아마 전국에서 처음으로 벽화 그리기를 했던 분이시라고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설치 미술만 방금 들으니까 30년 이상 지금 <laughs> 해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아하는 감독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오늘 우리가 하고 싶은 선거에 대해서는 한번 지난번에 제가 육지에 갈 일이 있어서 한번 만나 뵙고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 전화로도 몇 번 소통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제 설명이 부족했을 수는 있겠지만 선생님이 나름대로 생각할 때 이런 식의 방안을 한번 구상해보면 좋겠다라고 초안 같은 구상을 좀 가지고 있었어요. 아이디어 같은 수준일 건데요. 그것에 대해서 같이 좀 얘기를 나누고 또 궁금한 거 묻고 토론도 해보고 녹색당 수준에서 가능한 것은 과연 무엇인지 이번 선거에서 좀 검토해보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힘든 걸음 해주신 우리 김정희 선생님께 우선 힘찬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소개해 주신 안재홍 선생님이 원래 대구에 사셨었거든요. 그래서 전화가 오셔서 자전거를 좀 선거에 좀 쓰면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셔서 그래서 얘기를 좀 하다가 보니 이제 대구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 일단은 좀 한 넘기면서 제가 제 아이디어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누군지를 좀 알아야지 녹색당에서 필요할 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제 소개를 앞에 좀 먼저 넣고, 그리고 선거 거리에서 선거가 진행이 될 때 홍보 현수막이라든지 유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좀 찾아봤고요. 그리고 녹색당이 거리에서는 어떻게 이미지로 나오는지 제가 이제 그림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림들을 좀 모아봤고, 그리고 저희가 거리 홍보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이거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참고할 만한 사례라고 해서 녹색당에서 이런 부분들은 좀 가지고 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한 것들을 제가 좀 모아봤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미지를 한 세 가지 그려왔는데 이거 가지고 선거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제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할 테니까요. 저를 좀 잘 쓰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환경설치 미술가이고요. 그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희망자전거 제작소와 그리고 신천 에스파스라고 하천 둔치에서 녹색 그 생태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사업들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대구 YMCA에서도 관여를 해서 그런 활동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덕동 민영 마임축제라고 한 20년 동안 축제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그런 일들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활동들 때문에 국토교통부 장관상도 받고, 그리고 뭐 책도 내고, 그리고 자전거로 하늘을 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공군 참모총장상도 받은 적이 <laughs> 있습니다. 자, 일단 계속 넘겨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말씀은
네, 들리시나요? 네네네. 앞에 한 얘기 다 들으셨나요? <laughs> 네, 빨리빨리, 그림이 한 100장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넘길 건데, 제가 이제 97년도에 산덕동에 화실을 하나 차렸어요. 별로 할 일이 없어서, 미술대학을 졸업하니 별로 할 일이 없어서 차렸다가, 넘기고 계속 넘길게요. 넘겼다가, 그런데 이제 전국 담장 허물기 운동, 혹시 아시죠? 예, 담을 다 허물었잖아요. 학교든 관공서든 이런 데를 다 허물었는데, 그거를 이제 시작했던 데가 제가 있었던 그쪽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전국적으로 담장 허물기 운동이 이제 진행이 됐던 공간에 좀 같이 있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 그때는 제가 20대 후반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담을 허물고 나니까 그 비워지는 공간들을 이제 벽화를 좀 그 친환경적으로, 예, 톱밥이라든지 연탄재라든지 항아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써서 이제 벽화들을 좀 쭉 진행을 하게 됐었거든요. 예, 넘기시면 그러다가 그런 것만 있을, 그런 그 정적인 것만 있을 수는 없으니 그걸 하다가 프로그램이 이제 같이 결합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림 대회, 꾸러기 환경 그림 대회라고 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하는 그림 대회도 진행을 하고, 넘어가시면 이렇게 쭉쭉쭉쭉 해서 한 20여 년 정도 제가 그걸 좀 계속 여러분들과 같이 좀 발전을 하게 됐거든요. 요거는 이제 그러면서 또 요거는 이제 병뚜껑으로 벽화를 했던 그런 이제 녹색당과 되게 가만 보면 이제 관계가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동네에 있는 병뚜껑들 모아서 8,000개인데 그걸로 녹색 가게를 이제 꾸몄던 그런 이제 활동들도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톱밥이거든요. 톱밥을 벽을 강화하는 그런 재료들이랑 섞어서 하면, 저렇게 하면 벽을 페인트 칠을 여러 번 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20년째 그대로 있거든요. 이제 색은 조금 바랬지만 이제 이런 활동도 좀 하고 있고, 넘기시면 요거는 이제 항아리랑 기와장 깨진 것들을 붙여서 만든 벽화인데, 이런 것들로 벽화를 해서 오랫동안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활동도 좀 했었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톱밥으로 만든 벽화인데 아직도 2000년에 했고요. 아직까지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도 하고, 그런 걸 하면서 동네 커뮤니티에 이제 관심들이 생겨서 삼덕동 인형마인 축제라고 2006년에 축제의 큰 틀을 아예 만들어서요. 쭉 진행을 해서 넘겨주시면 이렇게 이제 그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활동들을, 네, 여기는 이제 제주도에 있는 팀인데 저희 하고 있는 축제를 하고 있는 마을에 와서 퍼레이드도 같이 하고 그런 활동들을 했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인형들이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 자, 여기서 스톱하면, 그런 것들을 하다가 보니 이런 것들이 먹고 사는 문제와, 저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제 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갈까를 이제 같이 연구를 하다가 사회적 기업을 만들게 되는데, 그게 희망자전거 제작소, 지금까지 했던 활동들이 기반이 되어서 희망자전거 제작소와 신천 에스파스 사업단이라는 걸 만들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동네 안에서 일거리들을 좀 창출하고, 그리고 요것들로 좀 친환경적인 일들을 이제 해나가는 그런 이제 기업들을 좀 하게 됐고요. 넘겨주시면, 네, 그래서 이제 자전거와 이제 미술이 결합이 되는 그런 것들을 처음에 보면 되게 좀 어정쩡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데, 네, 지나가시면, 네, 이거는 코로나 있기 전에 대구 컬러풀 페스티벌이라고 좀 큰 축제가 있거든요. 대구시에서 하는. 근데 거기에 나가서 대상도 받고 돈도 한 3천만 원 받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었어요. 네, 넘겨주시면, 네, 그래서 뭐 대상도 받고 또 넘겨주시면, 네. 그리고 여기 신천 에스파스 사업단이라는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 하천 둔치에 여기를 이제 녹색으로 만들어서 이제 그 땅을 이제 뒤집어 엎으면 그 땅 속에 탄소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땅을 파지 않고 자연 그대로 이제 가꾸는 사업을 진행하는 그 사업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 7,000평 정도 되는데 여기를 좀 앞으로는 또 탄소 중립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기업과 잘 연결해서 가려고 하는 사업들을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넘기시면 이제 선거에 대해서 제가 선거를 잘 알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희망자전거 제작소를 또 운영을 하기 때문에 자전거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선거할 때는 많이 대여를 해봐서 그렇게 해서 이제 경험을 좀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선거가 어떤 것일까라는 것을 이제 그 미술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림들을 한번 좀 모아봤거든요. 일단 보시면 이번에 선거들 이제 나올 때 보면 이제 보시면 되게 그 뭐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들이 좀 그 이미지로는 되게 강했고, 이제 또 넘기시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음에 보시면 이게 차로. 그러니까 이제 선거라는 걸 컨셉으로 이미지를 쭉 찾아보니까 다 똑같더라고요. 그 현수막, 그 다음에 차량, 뭐 이런 이게 막 이제 돈이 좀 있는 데는 이런 것들을 이제 훨씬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넘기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윙카를 써서 또 이제 크게 이렇게도 진행을 하고, 이거는 이제 저희 자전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대구시장 그 선거할 때였는데요. 이렇게 자전거로 하면 이제 골목 안으로 다닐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큰 대형 버스를 이렇게 다 뒤집어 싸기도 하고, 그 저기 세그웨이 요즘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되게 골목으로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렇게도 쓰고, 옆에 보면 또 정의당에서 했던 또 저희 자전거인데요. 이렇게 또 다음, 그리고 우산 같은 것들 이제 소품으로 활용해서 쓰기도 하고, 네, 이렇게 쓰고요. 다음, 네, 이것도 이제 다니기 편하니까 전기로 가니까 이렇게 자전거를 전동차를 이렇게 쓰는 것들도 있고, 이게 아예 독특하게 뭐 포크레인 같은 거를 이제 선거에 동원해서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좀 소소하게 자전거 한 대로 가기도 하고, 네, 아예 여기 캐릭터를 만들어서 차에 올려서 이제 같이 막 다니기도 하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많이 보셨죠. 근데 이제 많이 보는 거예요, 다. 그래서 그렇게 막 이렇게 특별한 느낌은 이제 딱히 없다. 이제 우리가 오랫동안 선거를 계속 봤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좀 했었고, 네, 이렇게. 근데 이거는 조금, 이런 거는 이제 조금 넘어가면 통일감들이 조금씩 이제 생기는 것들이 좀 보이는데요. 이건 이제 마임인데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고, 여기는 그 정세균 하여튼 노란색이어서 이제 모은 것 같고요. 이렇게 여기 또 이제 지금 유명하지요. 네, 이렇게도 하고, 네, 이거는 또 지나가는 사람들 그 우산 씌워주는 이제 그런 형태의 선거 유세도 진행을 했었었고, 또 다음, 네, 이런 거는 이제 좀 저는 정성이 많이 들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도 할 수도 있고, 다음 했는데 녹색당은 어떻게 했지라고 해서 제가 녹색당만 한번 모아봤어요. 네, 그림을 모아봤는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자, 이거는 이제 차량이 이렇게 되게 막 멋있다기보다는 퍼포먼스가 화려한 이제 그런 형태의 이제 유세 활동을 좀 하셨었고, 다음 여기는 이제 녹색당이어서 아마 이제 토끼나 그 오리나 뭐 소나 이렇게 이제 분장을 하고 이제 나오신 것 같거든요. 이렇게도 하고, 네, 이렇게 이제 그 재활용 종이들 사용해서 피켓으로 만들어서 쓰기도 하고, 네, 이렇게 인쇄만 최소 600만 원 드는데 돈 없어서 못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신문에 이제 크게 나왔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도 있고, 다음, 네, 여기에는 차 전체를 보라색으로 색칠을 해서 네, 올라가서 이제 했던 모습이에요. 다음, 네, 또 다음, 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모습들을 제가 봤습니다. 인터넷에 열심히 검색을 해서. 자, 이런 것도 이제 앞에 한 번만 잠깐만 넘기시면 횡단보도 이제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퍼포먼스나 이런 것들은 좀 눈여겨볼 만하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했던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면, 이제 이렇게 저희는 이제 이런 자전거를 선거 때 납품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다음, 네, 이렇게 이제 우리 거는 조금 장점이 뭐냐면 그 탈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을 이제 태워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조금 많이 사용이 됐었었는데요. 또 다음, 여기는 이제 육상 선수권 대회 때. 근데 앞에 있던 선거 자전거보다는 조금 더 이게 조금 그 수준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뭘 열심히 만들어서 이제 붙였거든요. 캐릭터를 만들고. 그래서 육상 선수권 대회 때 나갔던 자전거입니다. 살비고요. 다음, 네, 이렇게 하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자전거지요. 같이 탈 수 있으니까 태워줄 수도 있고 타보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다음인데 이런 식으로 또 다음. 네, 저희 자전거들인데 자전거들이 지금은 어마어마해요. 거의 로봇 수준이에요. 네, 다음.
애기도 소풍이에요?
네.
애기도 소풍.
네네. 네네네네. 네. <laughs> 발로 걸어가는 자전거예요. 페달을 돌리면. 그런 것도 있고 저기는 제가 앉았는데요. 거미 자전거예요. 이 페달을 돌리면 그 발이 움직여서 앞으로 나아가는, 네, 그런 것도 있고, 요거는 이제 산호초 해마가 있는 그런 류의 자전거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국회의사당에서 그 ES, E, 그 ES, E, 뭐, 그, 네, SDG 세계시민축제라고 해서 자전거와 퍼포먼스가 같이 들어가는 형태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다음. 네, 요것도 자전거로 얼마든지 다른 형태의 모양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예, 보시면 요런 것도 보시면은 자전거를 피면 저렇게 모양이 나오게, 성처럼 모양이 나오게 만들었던 형태입니다. 다음. 요거는 아마 또 보셨을 것 같은데 팽목항에도 갔었고요. 고래인데요. 그 고래를 만들어서 이제 들고 이제 동네에 다니는 거예요. 다닐 수 있거든요. 그 안에 수소가, 아니, 그 헬륨 가스가 들었기 때문에 공중에 둥 뜨고 사람이 들고 다니는 거고요. 다음. 이거는 뭐가 좋냐 하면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늘을 날던 고래가 땅으로 내려와서 아이들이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뽀뽀도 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만들었던 형태인데 세월호 때 저희가 그 팽목항에도 가고 서울도 가고 해서 열심히 좀 지원을 했었습니다. 네, 다음. 그리고 요거는 거북이를 만들어서 그 저희가 이제 퍼레이드 때 썼던 건데 그 차량을 이렇게 덮개로 덮고 위에 이제 사람들이 탈 수 있도록 해서 만들어서 썼던 그런, 저거는 자전거는 아니고 차량입니다. 트럭이에요, 트럭. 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썼었고, 또 다음. 그리고 이제 참고, 근데 이제 앞에서 보셨던 거랑 뒤로 갈수록 그 그림들이 조금 더 단정해진다는 느낌을 혹시 좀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그림을 만들어낼 때, 거리에서 그림을 만들어낼 때 이게 되게 품위도 있고 단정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이게 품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정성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녹색당은 정성이 훨씬 많이 들어가는 그런 선거를 하는 것이 좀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자, 넘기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네, 이거는 선거 위원회에서 이제 저희도 이제 좀 위원회에서 의뢰를 받아서 저희도 하기도 하는데, 그냥 현수막에다가 글씨를 쓴 것보다 입체적인 것들이 훨씬 눈에 잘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판 하나에 글씨 녹이라고 쓰는 것과 판 하나에 녹이라고 썼는데 녹을 잘라내서 한 번 더 뒤에 입히면 그 주목성이 훨씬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제가 모아놓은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가 들어가서 정성껏 만들면 훨씬 주목성이 높다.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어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거기에다가 위에 이제 글씨가 되게 굉장히 눈에 잘 들어오죠. 이건 왜 그러냐 하면 입체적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냥 평면이 아니라 평면이 이제 이렇게 밑에서 보면 사각형인데요. 입체적으로 만들면 훨씬 이제 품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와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이것도 이제 이것도 그냥 하나가 아니라 옷이며 지금 색깔이 조금 다른데 자전거도 이 프레임이 녹색이거든요. 녹색에 풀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하나하나 하나 하나에 정성이 들어가면 이게 그 퀄리티가 달라 보여요. 그리고 넘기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앞쪽에다가 그 브라켓을 하나 만들어서 저렇게 동물들을 만들어서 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조잡해 보이지 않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 다음 여기는 또 이렇게 동물 옷을 다 입고 자전거를 이제 타는 모습인데, 이런 것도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품이 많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대고 이제 꿀벌을 만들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쓸 수도 있고, 다음, 네, 요거는 그 풍선인데 산호초 이런 것들을 퍼레이드 때 이제 가지고 나왔던 그림이거든요. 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제 만들 수 있는 그 홍보용품으로 쓸 수도 있고요. 다음, 네, 요거는 이제 저희 축제 때 초대도 해봤었던 팀인데 리사이클해서 인형을 만들어서 퍼레이드 때 나가는 팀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저 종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퍼레이드를 진행을 하는데 녹색당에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고, 다음, 요거는 이제 우산인데 그 해파리이거든요. 해파리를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되게 고급스럽게 그 공연 형식으로 표현을 한 것이고요. 다음 넘어가시면 예쁘게 발랄하게 이제 표현을 했던 그런 것들인데, 이런 것도 이제 선거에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사자인데 이제 우리 같으면은 뭐 북극곰이라든지 뭐 개 같은 그 강아지 뭐 그 관련한 거면은 강아지라든지 토끼라든지 뭐 꽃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붙일 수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되게 디테일해요. 예, 작품처럼 이렇게 딱 보이게 하면 이제 그 훨씬 이제 그 고급스러운 이제 그런 모양들이 나오겠죠.
다음. 네, 저희 그 축제 때 이제 준비하는 모습인데, 이렇게 이제 장욱진 그림속 마을이라는 장욱진이라는 화백이 있는데 전시회를 저희 마을에서 했었었거든요. 그러면 그 장욱진 화백의 그림에 이제 동물 하나를 이렇게 캐릭터로 크게 만들고 저 종이로 만들었거든요. 그래도 붙여놓으면 한 달 이상 가요. 네, 그래서 만들고 현수막을 붙이는 방법 이런 것들도 쓸 수 있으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저희가 이제 퍼레이드 때 보시면 다 종이 박스나 이런 것들로 만들어서 퍼레이드에 나갑니다. 다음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거리 홍보를 위해서 제가 이제 현수막이나 거리 유세에서 이제 좀 이제 쭉 정리를 해보니 기존의 것과 다른 재료들을 사용하는 것, 요게 이제 눈에 띌 때 띄게 하는데 이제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친환경적인 재료를 쓰면 쓸 수 있는데 종이 박스나 이제 헌 옷이나 이런 것들도 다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품이 많이 들어가요. 우리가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입체적인 형태로 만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했고, 그리고 정성껏 제가 계속 얘기했는 건데요. 이제 정성껏 만들고, 그리고 만드는 과정 자체가 축제가 되게, 우리가 지금 유튜브로 나가는 것처럼 만드는 것 자체가 축제가 되고 그것 하는 행동 자체가 홍보가 될 수 있게 하면 좋지 않을까. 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좀 생각을 해서 다음, 제가 이게 쭉 아까 보셨던 선거 홍보물 옆에다가 지구 하나를 했거든요. 저기 쭉 해서 <laughs> 혹시 저는 출마하시는 줄 알고. <laughs> 그래서 보통은 기둥과 기둥 사이에 현수막으로 쭉 연결을 하잖아요. 길게. 그럼 우리는 그냥 그 기둥을 쓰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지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저기 기둥이 있으니까 기둥이 나무 기둥이 되고 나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꽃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녹색당의 홍보 현수막을 대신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이거는 어떤 게 좋냐 하면 이렇게 만들잖아요. 정성껏. 그러면 한 번 쓰고 끝나지 않거든요. 내년에 또 쓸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면. 네, 그렇게 쓸 수 있고, 다음 여기 보면 이제 그 북극곰을 한 마리를 종이를 여러 개 붙여요. 한 1cm 정도 되게 여러 개 붙여서 바깥쪽만 한번 코팅을 하면 이거 정말 오래 가거든요. 저희가 한 10년씩 쓰거든요. 그래서 이게 선거 때마다 나가면 이 녹색당인 것이 훨씬 더 부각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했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해서 저렇게 해서 현수막으로 길게 붙여야 된다면 고래 모양이나 멸치나 이런 것들을 써도, 애벌레나 이런 것들을 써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런 것들은 이제 녹색당에서 이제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네.